그때 많은 군중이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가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서서 이르셨다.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너희 가운데 누가 탑을 세우려고 하면 공사를 마칠 만한 경비가 있는지 먼저 앉아서 계산해 보지 않느냐. 그러지 않으면 기초만 놓은 채 마치지 못하여 보는 이마다 그를 비웃기 시작하며 저 사람은 세우는 일을 시작만 해놓고 마치지는 못하였군 할 것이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나가려면 2만 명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오는 그를 10,000명으로 맞설 수 있는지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보지 않겠느냐. 맞설 수 없겠으면 그 임금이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평화협정을 청할 것이다. 이와 같이 너희 가운데에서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는 말씀을 숱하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내가 지고 있는 십자가의 의미가 뭔지를 우리가 좀 더 깊이 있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지고 있는 십자가, 그것은 무겁고 힘들고 어렵고 하기 쉽지 않은 그런 일들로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내가 꼭 하지 않아도 되는데 굳이 내가 이 십자가를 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십자가는 그리 반가운 일이 아니다. 누구든지 할 수만 있다면 피할 수 있는 것이 마치 십자가를 덜 지는 상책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부모나 형제나 어머니나 아내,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는 사람, 그 미움이라는 것은 그냥 울분에 찬 것이 아니고 그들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진짜로 사랑하고 사랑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랑의 순수성을 더하기 위해서 그 순수하지 못함을 미워하는 것이지, 무턱대고 울분에 차서 분노하는 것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미워한다는 것은 더 나은 성숙을 향한 도전, 발전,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우리가 순수해지는 상태에서 우리가 져야 하는 십자가, 바로 그 십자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랑에 사랑을 더해서 사랑으로도 순수해지는 과정에서 내가 져야 하는 십자가. 근데 그 십자가는 분명히 내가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어느 공동체에서든 더불어 살아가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더불어 살아가는 과정에서 내가 겪어내야 하는 나만의 여러 가지 나의 삶의 연륜에서 흘러나오는 상처 또는 습관 또는 성격, 성, 여러 가지 우리가 갖고 있는 개인적인 성향, 이런 것들로부터 나오는 십자가가 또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쨌든 그거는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겪어내야 하는 관계 속에서 만들어지는 나의 역할, 그것을 통해서도 분명히 드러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십자가라는 것, 그것은 사실은 장점도 되고 단점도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십자가에 대해서 그렇게 달갑지 않는 부정적 인식을 갖고 있는 것은 사실 우리들이 우리들 안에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고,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유이기도 한 이기심 때문입니다. 이기심.
우리는 어쩌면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이기심 때문에 십자가를 질 수밖에 없는 현실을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기심을 이겨내고 공동체 안에서 더불어 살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라는 것은 단순히 부정적 의미가 있는 것만이 아니고 그 십자가를 달게 졌을 때 우리 안에 자라는 힘이 있습니다. 즉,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십자가가 가볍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십자가가 가볍습니까? 무겁습니까? 무겁습니다. 역할도 많아지고. 그러면 무겁다라는 것은 그 십자가가 약하다는 뜻이겠습니까? 튼튼하다는 뜻이겠습니까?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튼튼합니다. 그래야 지는 근력도 생기고 또 십자가가 튼튼해야 나중에 우리가 죽음의 강을 건너갈 때 튼튼한 사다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무게가 무겁다고 느껴지거든, 아, 내가 튼튼한 십자가를 지금 지고 있구나. 우리가 그렇게 알면 우리 스스로들이 훨씬 십자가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기가 좀 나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 같이 우리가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는 그 의미를 한번 나눠드린 강론 원고를 보시고 같이 한번 봅시다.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의 삶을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자의 삶의 현장 속에서 저마다의 방식으로 자기 역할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 삶의 현장이 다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어떻게? 저마다의 방식으로 제 십자가를 져야 되겠죠. 저마다 다르다고 해서 서로가 이해 불가한 것은 아닙니다. 자, 이 십자가를 각자가 다른 방식으로 진다고 해서 서로 너는 너대로 나는 내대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르다는 것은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니라 다르기 때문에 서로의 소통을 위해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십자가를 짐으로써 거기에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서로서로 소통하게 됩니다.
소통을 할 때는 이해가 필요한데, 바로 소통은 서로의 편리를 위해서 의사를 주고받으면서 생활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소통은 각자의 다름을 통해서 서로를 성숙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부모로서 자녀는 더 자녀답게, 부모는 더 어른답게 성숙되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더구나 성숙된 사람은 자신을 위해서 타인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우리 부모들은 자녀들보다 더 성숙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녀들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자녀를 이용하지 않습니다. 다만 오히려 다른 사람이 성숙되도록 자신이 기여하는 자기 정의를 통해서 행복을 누립니다. 이게 소통의 힘입니다. 다른 사람이 성숙할 수 있도록 내가 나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십자가에 각자가 십자가를 져야 되는 이유가 더욱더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나를 위한 나의 활용보다는 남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 제 십자가를 짊어지는 의미입니다. 나보다 남을 위한 나의 십자가는 나를 더 나답게 행복하게 합니다. 자녀가 있는 부모가 부모답지 못하면 그 사람의 행복은 가짜입니다. 그래서 나보다 남을 위한 나의 십자가는 나를 더 나답게 행복하게 합니다. 이 행복은 치유의 힘이 있습니다. 나의 가치를 내 안에서만 찾지 않고 남의 아픔 안에서 자신을 만나면 그 순수함이 자신의 상처로 인한 불합리하고 비합리적인 상황에 대한 분노를 치유합니다. 우리가 남에게 기여할 때 그때 우리는 더 순수한 사랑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데, 그 행복은 나의 분노를 불러일으키는 상처를 치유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면 치유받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고 내팽개치면 상처는 상처를 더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사랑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자기 안에서 그 순수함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상처를 중심으로 해서 세상을 보는 사람하고 사랑을 중심으로 해서 세상을 보는 사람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상처를 통해서 세상을 보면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세상을 봅니다. 그럼 자기 자신은. 근데 사랑을 중심으로 해서 세상을 보는 사람은 나의 사랑을 받는 사람과 사랑을 주는 내가 하나 되는 일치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에 그게 바로 치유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때에 져야 할 십자가를 제대로 지지 않으면 그 회피, 피하는 것이 반드시 더 큰 고통을 안겨줄 것입니다. 해야 할 일을 특히 나보다 부족한 누군가를 위해서 사랑을 베풀어야 될 성숙함의 십자가를 제때 제대로 안 지면 도망가면 도망갈수록 그 고통은 커질 것입니다. 제 시간 안에 정해진 장소 안에서 제대로 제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주님 안에서 누리는 제대로 된 제자의 행복은 누릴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주님의 제자로서의 참된 행복, 그것은 날마다 제 십자가를 적극적이고 성실하게 질 때만 우리 안에 허락된 큰 행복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아멘.